Sorry, okay, I will begin the session 2. I notice the session 2 and session 3 will be continued. They are not break inside. So, sorry, session B, session 2, 2, session 2. Okay, anyway, you know how I say, okay. So let me introduce Mr. Yin. Mr. Yin Xiongju is the software engineer working on medical. Yeah, medical software engineer.
Yes, medical.
And now he will be introduced the. Okay, anyway, we are trying to the TDS help me to introduce them.
현재 부산에서 backend 개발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서비스하는 주력 개발 도구는 Ruby on Rails를 사용하고 클라우드 서버 및 데이터 수집 가공은 Python을 활용해서 재미있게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응? 이거 제 거 아닌데? Not me. It's not me.
Okay, thank you. Let me, yeah, let the time to Mr.
Okay. Anyway.
Yin.
시작하면 되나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 한 20여 분 정도의 시간 동안 여러분과 함께할 발표자 임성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다루게 될 주요 내용은요, Python을 이용해서 3차원 볼륨 데이터를 다뤄보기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저에 대한 소개를 먼저 간략히 드리면요. 이름은 임성준이고요. 저의 주요 관심사이면서 현재 종사하고 있는 분야로는요, 제가 전공하였던 image processing과 이와 관련한 3D graphics, 그리고 클라우드 시스템 framework이고요. 그리고 이것들을 가지고 현재는 medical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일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모두 병원에서 CT 촬영 혹은 MRI 촬영 해보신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으실 겁니다. 방사선과를 찾아가서 뭔가 모를 기계에 몸을 맡겨서 숨을 살짝 참으며 촬영하였던 그러한 경험 한 번씩은 있으시죠? 그리고 나서는 담당 의사 선생님과의 진료 시간이 찾아옵니다. 그때를 떠올려 보시면 이러한 장면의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무언가 깜깜한 화면에 내 몸의 내부인 듯한 영상을 띄워놓고 나를 맞아주시는 이 장면. 우리는 의사 선생님의 눈보다 저 화면을 더 뚫어져라 쳐다보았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 화면 속의 영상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렇죠. 예상하셨듯이 우리 몸의 정보를 담고 있는 볼륨 데이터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바로 이 볼륨 데이터를 우리가 관심 있어하는 Python을 가지고 다뤄보고자 합니다. 자, 그렇다면 볼륨 데이터란 무엇일까요? 당연히 화면에 보이는 것 같은 형태의 데이터를 말하는 것이겠죠? 그러면 이와 같이 생긴 데이터가 정확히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볼륨 데이터 설명에 앞서 여러분들 다 아시는 2차원 영상 데이터에 대해 먼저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우측 영상의 빨간색 박스 부분을 확대하여 보면 왼쪽과 같은 모습을 나타내는데요. 즉 픽셀을 최소 단위로 가지는 2차원 데이터가 이미지 데이터라는 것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볼륨 데이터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볼륨이란 단어에서 알 수 있듯이 부피가 있는 데이터 혹은 2차원에서 1차원을 더한 3차원 데이터인가? 라고 예측을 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네, 맞습니다. 이미지 데이터는 2차원의 픽셀을 최소 단위로 가지는 데이터였다면요. 볼륨 데이터는 3차원의 voxel을 최소 단위로 가지는 그러한 데이터를 말합니다. 여기서 voxel은 볼륨과 픽셀의 합성어인 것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즉 다시 말하면 연속적인 2차원 데이터들의 집합으로 구성이 되며 이와 같은 형상을 가지게 되는 데이터를 말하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앞서서 알아본 볼륨 데이터를 Python에서 다루기 위해 VTK라는 것을 이용하려 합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나온 VTK는 무엇일까요? VTK는 Visualization Toolkit의 약자이며 데이터를 다루고 시각화하는 기능을 제공하는 오픈소스 라이브러리입니다. 즉 앞서 알아본 볼륨 데이터를 다루고 시각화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러한 라이브러리가 되겠습니다. VTK는 3D 그래픽스, 이미지 processing을 다루고요. 데이터 및 정보를 시각화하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VTK는 C++ 기반으로 구현이 되어 있고요. Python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Python wrapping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VTK를 실제로 사용할 수 있도록 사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VTK는 이와 같은 파이프라인을 따라서 데이터를 다루고 시각화하는 프로세스를 가지게 되는데요. 하나씩 알아보면요. 첫 번째로 소스는 데이터 입력에 해당하는 노드입니다. 즉 파일이 입력이 될 수도 있고 데이터의 스펙을 통해 생성된 데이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필터는 데이터를 직접 다루어 수정하는 노드인데요. 즉 interpolation 또는 데이터 머지 같은 작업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생략 가능한 노드이기도 하고요. 세 번째 mapper는 VTK가 직접 다룰 수 있도록 object로 변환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반드시 필요한 노드이고요. 네 번째로 actor는 데이터를 어떻게 보여줄지 결정하는 그러한 노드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스크린의 출력을 위한 renderer, 어떤 윈도우에 출력할지 결정하는 render window, 그리고 사용자와의 interaction을 통한 render window interaction이 차례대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지금 설명드린 이 파이프라인은 다음 슬라이드에 자주 등장하게 되는데요. 앞으로 나올 예제 속의 파이프라인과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 지금 보시는 이 파이프라인을 이 시간 동안만 오늘 애칭으로 V라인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처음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우면은 Hello World를 배우듯이 VTK를 입문하는 데 있어서 Hello World 격인 원뿔, 콘 하나 띄워보는 기본 예제 하나 배워보겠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조금 전에 애칭으로 부르기로 했던 Vline이 있습니다. 이 Vline을 보시면서 왼쪽에 원뿔 예제 파이프라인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우선 원뿔 데이터의 입력을 위해 cone 소스로 시작을 하고요. 그다음 데이터를 그대로 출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필터는 생략이 되었고요. 그다음 VTK가 cone을 직접 다룰 수 있는 poly data mapper로 연결이 됩니다. 그 다음 어떻게 보여줄지 결정하는 actor가 나오고요. 그 다음으로는 화면에 출력을 하고 이것을 interaction 하기 위해서 render, render window, render window interaction이 차례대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실제 소스와 한번 연결해서 보겠습니다. 각 파이프라인의 소스, mapper, actor, render 등등 네. 각각의 노드에 대해 객체를 생성하고 인자값으로 노드의 객체를 전달하여 순서에 맞게 연결시키면서 이와 같은 심플한 소스로 구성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몇 줄 되지 않은 소스를 그대로 실행시켜 보면은 이와 같은 콘을 다룰 수 있는 윈도우 예제가 하나 뜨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는 앞서 알아본 볼륨 데이터를 다뤄볼 차례인데요. 두 가지 방식으로 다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볼륨 데이터를 그대로 출력해 볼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볼륨에서 특정 단면을 출력하는 슬라이스 이미지를 다뤄볼 것입니다. 이번에도 오른쪽에 보시면 Vline이 있는데요. 이 Vline을 보시면 왼쪽에 볼륨 예제 파이프라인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우선 볼륨 데이터의 대표적인 파일 포맷이 DICOM이라는 포맷이 파일인데요. 이것을 오픈하기 위해서 DICOM Image Reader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그대로 출력하는 것이므로 필터는 생략되었고요. VTK가 볼륨을 직접 다룰 수 있는 volume mapper로 연결이 됩니다. 그 다음은 어떻게 볼륨을 보여줄지 결정하는 actor로 연결이 되고요. 화면에 출력을 하고 interaction을 하기 위해 render, render window, render window interaction으로 차례차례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실제 소스와 한번 연결지어서 보겠습니다. 파이프라인의 소스, mapper, actor, render 등등 각각 노드에 대해서 객체를 생성하고요. 인자값으로 노드의 객체를 전달하여 순서에 맞게 연결을 시킵니다. 이전 소스와 마찬가지고요. 따라서 이와 같은 심플한 소스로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 소스를 그대로 돌려보면 이와 같이 볼륨을 직접 다룰 수 있는 윈도우가 하나 뜨게 됩니다. 네, 이번에는 슬라이스 이미지에 대해서 다뤄볼 것인데요. 이전의 파이프라인들과 크게 달라지는 것은 없습니다. 슬라이스 이미지에 맞는 노드 object를 바꾼 것과 단면에 대한 평면의 정의가 추가되었다는 것 외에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것 또한 실제 소스인데요. 뭐 크게 달라진 것 없이 바뀐 노드에 대해서 객체를 달리 생성을 해주고요. 중간에 보시면은 평면 정의해주는 부분 몇 줄 추가된 것이 끝입니다. 이걸 그대로 돌려보시면 이번에는 슬라이스 이미지가 출력되는 윈도우가 하나 뜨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VTK를 활용한 볼륨 데이터를 다뤄보았는데요. 사실 이것만으로는 어플리케이션으로는 쓸 수가 없겠죠. 그래서 VTK를 활용하여 만든 각 모듈들을 어플리케이션으로 구성하기 위해 Qt라는 framework를 활용할 수 있겠고요. 실제로 Qt를 이용하여 데모를 또 만들어 보았습니다. 또한 볼륨 데이터를 보는 것뿐만 아니라 강력한 분석 기능을 갖추기 위해 외부 라이브러리의 힘을 좀 빌려보았는데요. ITK라는 이미지 segmentation과 registration을 다루는 라이브러리를 활용해 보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Qt framework를 활용하여 만들어 본 데모인데요. 아까 다루어 보았던 볼륨 데이터 모듈들을 하나의 framework에서 다룰 수 있고요. 또한 각각의 필요한 컨트롤 UI들을 Qt를 통해 쉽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컨트롤들을 통해서 VTK actor의 속성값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전에 소개했던 ITK 라이브러리를 활용하여 수술 전후의 볼륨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 데모를 좀 만들어 보았는데요. 현재 두 개의 볼륨 데이터가 오버랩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밑에 좀 깔려 있는 흑백 데이터는 치아 교정 전의 영상이고요. 붉은 데이터는 치아 교정 후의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즉 얼마나 신체적으로 변화가 일어나는지 비교하기 위해서 두 볼륨 데이터의 registration이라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요. 이때 ITK를 활용하여 이와 같은 registration을 수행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이 두 데이터를 비교할 수 있는 기준이 정해지게 되어 이와 같은 화면에 잘 보이지 않았지만 이렇게 이와 같이 이제 기준이 정해지게 되면서 어디가 얼마만큼 변화가 일어났는지 차이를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Python의 수많은 장점 중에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은 높은 생산성을 낸다는 것인데요. 이러한 데모 외에도 하고 싶은 작업들을 빠르게 시도해보고 적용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Python의 매력에 점점 빠져드는 것 같습니다. 현재 제가 발표를 원래는 제가 좀 판단 미스로 25분 발표를 선택하게 돼서 하고 싶은 말을 좀 더 많았었는데 많이 하고 싶었는데 줄이다 줄이다 보니까 좀 많이 놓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디테일한 부분이 필요하다면은 이따가 추후에 open space table에서 더 많은 대화를 나누고 싶고요. 지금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현재 진행 중에 있는 게 지금 설명드렸던 내용을 클라우드 시스템으로 활용 가능한 framework 개발하는 일에 참여 중인데요. 이 Cloud Medical Imaging Framework의 내용을 가지고 다음 컨퍼런스가 언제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때 컨퍼런스 때 이 내용을 가지고 발표를 하고 싶어서 이번 PyCon 자리에서는 짧고 간단한 내용으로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간단한 컨셉을 살짝 먼저 살펴보면요. 앞서 보았던 VTK 파이프라인들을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는 여러 device에 분산을 시켜서 이것들을 하나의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할 수 있는 framework를 현재 개발을 진행 중에 있고 어느 정도 데모도 보여드릴 수 있는
마사컴퍼니에서
<laughs> 상태로 이제 구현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이 부분을 좀 더 가다듬어서 다음 컨퍼런스 때 좀 더 멋있는 내용으로 발표를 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발표가 생각보다 좀 빨리 진행을 하다 보니까 예상보다 더 빠르게 진행이 되었는데요. 혹시 오늘 설명드린 것 중에 뭐 질문사항이나 뭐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뭐 관련된 내용이 아니어도 뭐 이렇게 질문 주시면 최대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laughs>
Excuse me, one question, please.
예.
네, 저 MRI 다루고 있는 학생입니다.
네네. 네.
저기 VTK에서 지금 3D 데이터를 많이 보여주셨는데 혹시 time 정보도 같이 있는 fMRI도 볼 수 있는,
네네. 다시 한 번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지금 3D 데이터를 볼 수 있는 VTK를 보여주셨는데 VTK tool 안에도 4D를 이제 visualize 할 수 있는 tool이 있는지 아니면 방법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4D요?
네.
거기까지는 아직 저거는 접해보지 않았고요. 그냥 볼륨 데이터를 가지고 조금 전에 보았던 이제 3차원 볼륨과 아니면 혹은 2차원 단면에 대해서만 지금 좀 분석을 해봤고요. 4D에 대해서는 분석을 해보진 않았습니다만 아마 뭐 하시는 게 있다면 관련된 거 찾아보면 얼마든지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Any more question? Okay, so
네, <laughs> 그러면은 다음 컨퍼런스 때 이 내용을 가지고 참여할 것을 약속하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let me thank.
감사합니다.